때때로 삶이 지치고 힘들 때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들을 통해 힘을 얻곤 하지요.
자상한 면은 내가 1등이라 크네, 세계에서.
자상한 남편.
콩이만 파본다고 뭐 끝이 나나?
또 기회 봐갖고 한번 막 키 잡아보라 막.
알았어요. 나랑 잡아볼게요.
어쩔 끼고. 어, 그래.
세상 모든 내 편 중에 가장 사랑스러운 건 바로 당신! 존재만으로도 힘이 된다는 이 부부를 만나봅시다. 대부분의 선장들이 그러하듯 칠석 씨의 하루도 동트기 훨씬 전부터 시작합니다.
작업을 이렇게 새벽에 하세요?
네. 장어는 어두워요. 장어는 불 밝아보면 안 물어.
힘세기로 소문난 붕장어 잡으러 가는 길. 그런데 이게 요즘 적게 잡히고 있어 고민이랍니다. 평년보다 수온이 낮아진 탓이라는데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파도를 가르며 나아가 봅니다.
걔네 이거 놓자. 요, 멀리 나가거든요.
네.
상태가 안 좋다니까, 날씨가. 급세가 있, 급세. 그때 걸렸다면 위험하다.
위험한 상황이지만 붕장어는 거센 물살에서 잘 잡히기 때문에 이곳에 미끼를 던져야 합니다. 그런데 친한 사이라는 이 두 사람은 한마디 말도 없습니다.
원래 두 분이 같이 하셨어요?
안개 끼는 채로 혼자 다니면 위험하거든요. 그래가지고 한 명 더 있으면 아무래도.
원래 혼자도 하세요?
원래 혼자 했어, 혼자.
바닷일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바다에 오래됐어요. 한 50년 됐어. 12살부터 했지. 뭐. 비행기 도둑질 뛰다고 뭐 어쩌겠노. 먹고 살려면 해야.
<laughs> 누가 경상도 사나이 아니랄까봐 낯간지러운 말은 절대 안 하는군요. 하지만 자세히 보면 두 사람의 호흡에서 얼마나 서로를 신뢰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멀리서 지켜만 봐도 뭘 하는지 파악이 되거든요.
핸들. 도장을 저거 보고 조절해.
자, 드디어 붕장어가 미끼를 물고 올라옵니다. 긴 몸이 마치 팽팽한 활시위처럼 생겼다 하여 한자인 활시위 붕자가 붙었다죠. 거센 물살에서 헤엄치기 때문에 살이 알차고 단단하기로도 유명합니다. 또한 양식이 되지 않아 더욱 귀한 녀석이랍니다.
이야.
붕장어는 사시사철 잡히지만 날이 따뜻해지는 5, 6월에 더욱 상태가 좋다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민물장어나 곰장어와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바다고기는 요 점이 있고 민물장어는 이 점이 없어. 곰장어하고는 100% 틀려.
우리가 늘 헷갈려 했던 그것. 붕장어와 민물장어는 점선의 유무로, 곰장어는 등지느러미 유무로 판단하면 된답니다. 이제는 확실히 구분할 수 있겠죠? 그런데 작업을 하다 보면 가끔 난관에 부딪힐 때가 있는데요. 바로 이 녀석들 때문에 붕장어를 놓치곤 한답니다.
진짜 상어야?
상어가 너무 많아. 아, 막, 먹이 활동하러 다니거든.
상어가요?
저것들이 설치면 고기 안 잡힌다고.
어.
하지만 빠르게만 잡는다면 이만한 횡재도 없다죠.
상어도 먹어요?
회도 해먹고, 스키야키 해먹고. 맛있어요. 보양식, 보양식.
정확히는 곱상어라고 불리는 녀석인데요. 몸에 기름기가 많아 맛도 좋고 영양가도 높답니다. 자, 어쨌든 상위 포식자를 잡아내니 움찔해 있던 녀석들이 다시 올라오는데요. 막판에 더욱 힘을 내어 잡고 기분 좋게 마무리합니다.
조업이 잘 좋습니까? 어떻습니까?
그냥 보통은 돼.
보통?
한창 뛰어놀던 어린 시절에 바다로 먼저 뛰어들었던 사나이. 자비로우면서도 냉혹한 바다의 변덕을 한평생 겪으며 그 누구보다도 단단해졌답니다. 오늘 조업이 썩 만족스럽진 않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했기에 그분에게 드리러 빠르게 돌아갑니다.
많이 잡았어요. 왜 오늘 설나던가 배?
오늘 상어가 너무 많이 붙어가지고.
꽃발이 붙으면은 장어가 다 도망을 가.
고기.
얘들도 장어를 잡아먹거든.
오늘 상어 한 30마리
아내 경아 씨는 남편이 잡아온 붕장어를 받아 선착장에 있는 작은 가게에서 판매를 합니다. 직접 손질해서 음식을 만들기도 하죠. 비린내 없이 고소하고 쫄깃하다는 붕장어. 따라서 탕이나 구이뿐 아니라 횟감으로도 최고라는데요.
살짝 두께가 어마어마해서. 장어는 구이는 커야 좀 맛있고, 회거리는 작은 게 맛있고.
오.
왜냐면 뼈가 연하니까.
새벽부터 바닷바람 맞은 남편을 위해 뜨끈한 장어탕을 먼저 끓여봅니다. 갓 잡은 붕장어는 그 자체가 맛의 비결이겠죠.
장어 자체가 담백하기 때문에 양념은 그냥 기본 양념 정도만 해주면 돼요. 자, 장어 넣고.
싱싱한 붕장어 가득 넣어 끓이다가 향긋한 방아잎과 초피가루 듬뿍 얹으면 피로를 싹 잊게 해준다는 붕장어탕 완성!
요 정도면 다 익었다.
밑에 사람들.
그리고 함께 먹으면 풍미가 배가 된다는 싱싱한 회도 곁들여 봅니다.
야,
한 번 먹으면 그 식감을 잊지 못한다는 마성의 붕장어 회라는데요. 맛의 활용점정 노릇노릇 구이까지 오늘의 만찬을 즐겨봅니다.
별로 안 좋았다.
별로 안 좋아? 바람이 많이 불었어?
바람이 조금 불고.
고생 많았겠네.
세나.
그래, 물이 지금 셀 때다.
고마운 남편을 위해 정성껏 쌈을 싸주는 경아씨. 그런데
자, 고생인데 하나 잡사.
힘이 나시겠네. 에? 싫다고요?
<laughs> 니 다 모아놔. 막 은성스러운 사람.
네, 먹지 마라.
아이고.
내나 먹자.
아니, 이런 호의를.
아이고, 그 웬만하면 잡숴보시지.
넘어가.
맛있다.
자상한 면은 내가 1등이라 크네, 세계에서.
와, 상남자시구나.
아이고, 자상한 남편. 그래, 자상해.
그냥 자상한 게 아니고 세계에서 1등이다.
아, 예, 알겠습니다. 무뚝뚝하라면 둘째 가라 하면 서러울 사람이야.
내보고 무뚝뚝하다 좀 우리 집사람 더 무뚝뚝하고. 대화가 없는 사람.
<laughs> 이 부부 둘 다 만만치 않은데요. 어느 한쪽도 밀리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점심시간이 되기 전 아내는 손님 맞을 준비를 합니다. 활어로 팔 것과 말려서 팔 것을 구분해서 재빠르게 손질하는데요.
살아있는 거는 수족관에 살려놓고 손님들 오면 팔고, 죽은 거는 이렇게 손질해서 말려서 팔기도 하고, 또 말려서 우리가 반찬하기도 하고. 근데 장어 말려놓으면 손님들이 사러 많이 와요.
눈 감고도 정확하게 썰어낼 것 같은 솜씨지만 이게 다 호되게 연습해서 얻어낸 결과입니다.
처음에는 고기 같은 거 손질할 줄 몰랐어요. 제가 고향이 대구인데 그런 걸 어떻게 알겠어. <laughs> 근데 먹고 살려고 하니까 이제 배워서 이제 좀 하네. <laughs>
하지만 손님이 많은 여름엔 혼자 힘으로는 부족합니다. 이럴 때 정작 필요한 사람은 자취를 감추고 마는데.
에휴, 손님 이리 좀 낮에 좀 있고 바쁠 때는 와서 좀 도와주면 좋은데 그냥 배만 갔다 오면 땡이 도와줄 생각은 안 하고.
다행히 큰 힘이 되어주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삼촌은 어디 가고 니 혼자서 일 다 하고 있노?
배 갔다 왔다고 피곤하다고 집에 올라갔어요.
어? 아이고 좀 거들어주지.
내가 몇 번이나 얘기하고 도와달라 해도 들은 척도 안 해.
처음에 시집 왔을 때 확 잡아야 되는데 이제 와서 살렸다.
그러게.
그래도 기회 봐갖고 한 번만 확 키 잡아보라. 막 짧기고.
알았어요. 나랑 잡아볼게요.
어 그래. 고생해.
네.
힘든 게 있으면 나한테 이야기해라. 내가 도와줄게. 삼촌을 잡든지 고기를 잡든지.
알겠어요, 형님.
형님의 지지에 용기를 내어봅니다.
여보세요. 아, 내가 가게 손님도 오고 좀 바빠 죽겠는데 와서 좀 도와줘요. 좀 내려와. 에? 오케이, 대답도 안 하고 끊네.
아이고.
끊어버렸어. 아.
새벽바다 일이 힘든 줄은 알지만 경아 씨 내심 서운합니다. 잠깐이라도 와서 조금만 거들어주면 든든할 텐데 말이죠. 이대로 포기하려던 그때 혼자 일하는 아내가 신경이 쓰였는지 가게로 돌아온 남편. 그런데 손님이 어느 정도 빠져나간 걸 파악하고는 곧바로 다시 휴식에 들어갑니다. 아이고 못 말려 정말.
갔다 앉아 좋게 쉬다가 또 볼 보고 내려갈 또 배 나갈 준비하고 이래.
선생님 그냥 아무것도 안 하시네?
<laughs> 안 시킨다, 이가. 안 하니까.
하지만 보는 눈이 아내만 있는 건 아니죠.
니 뭐하노? 일이나 좀 그대로 주고 해라. 앉아가 폰만 보지 말고 고기만 잡아온다고 뭐 끝이 나나? 어? 일도 그대로 줘야지 돈을 벌이지.
아.
빨리 해라 빨리. 앉아있지 말고. 일 좀 쉬기라 일.
누님이 아주 매섭게 말씀을 하시네.
일 안 쉬고 하면 깨러지가 자꾸 일 안 하려고 벤들벤들 한다. 일 쉬기라.
알겠어. 고모밖에 없다.
아.
구남이 저기 막내 아이가. 엄마가 오냐오냐 늦게 낳았다고 막내라고 오냐오냐 해가지고 안 들었나.
아.
어쩌겠노?
아, 막둥이시군요.
귀 하나 들으시구나.
누님 호통에 정신 번쩍 차린 남편.
나 놓고 가자. 가가 커피 한 잔 먹으러 가자.
아이고, 왜 또 안 하던 일을 하고 그래?
모처럼 뭐 커피나 한 잔 먹으러 가자.
내일 비 올라나.
오랜만에 데이트라는 걸 해봅니다.
얼마 만에 두 분이 나가시는 거예요?
10년 된 것 같네요.
우리 집사람은 놀 때도 어디 가자면 안 간다니까. 뭐 얼마만 이래요 하나.
한 10년 됐나?
가자면 안 가요.
시간도 안 날 뿐더러 어쩌다 노는 날은 또 피곤하니까 집에서 쉬고 싶고.
무뚝뚝한 남편과 그에 못지않게 무뚝뚝한 아내. 그래도 서로 아끼는 마음만큼은 같기에 부부라는 이름으로 살아가는 거겠죠.
오래간만에 나오니까 그래도 좋네.
좋나?
속이 확 트이네.
그러면 이제 욕을 안 보고.
이젠 숨겨왔던 진심을 하나씩 꺼내 확인할 시간.
새벽 일찍 고기 잡으러 나가고 바다 날씨도 안 좋고 이럴 때는 집에서 기다리는 사람 진짜 마음도 불안하고 또 배가 진짜 들어와야 안심이 놓이고 그거는 어부들은 다 그런 마음일 거예요. 그런 건 알지만 그래도 나도 장사를 하니까 하루 종일 가게 매여 있다 보니까 피곤해. 앞으로 조금씩만 도와줘.
예.
어? 진짜지?
예.
약속해.
분위기가 점점 화기애애해지는 것 같은데요.
진짜? 아니 <laughs> 그러지 말고 도와줘도 좀 더 도와줘. 자, 이거 달달한 거 하나.
아이고 저런.
아유.
잘하시겠지. 최소한대로 노력할게요. 잘해주도록. 미안하게 됐어.
그 최소한으로.
아, 최소한으로요?
네.
자, 마음 변치 마요.
예, 잘못이 있다면 미안합니다. 예, 잘못한 게 없는데. 잠시 내요, 저 배 하나 보고.
어디 가노? 너 슬그머니 해갖고 또 도망가자. 아유, 진짜.
표현이 서툴면 어떻습니까? 함께 있기만 해도 이렇게 힘이 나는데. 그러니까 앞으로도 내 곁에 있어 주이소.